불스원 와이드 미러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그 옆쪽으로 차선 변경을 하고자 할 때, 그럴 때 분명히 사이드 미러를 보고 그리고 차가 없는 걸 확인을 하고 바로 진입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빵 하면서 차가 있었더라고요. 그런 적 있으시죠, 여러분? 네, 정말 가슴 철렁하고 정말 식은땀이 막 쫙 흐르는 그런 아찔한 경험 다들 한 번쯤 하셨을 텐데, 그게 바로 사각지대 때문에 그렇다고 해요. 일반 사이드 미러로는 잡히지 않는 그런 사각지대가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 이 와이드 미러는 그런 사각지대를 완벽하게 없애주는 그런 똑똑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보통 일반 유리랑 다를 바가 없지만 이 안쪽에 정말 특별한 기술이 숨어 있다고 해요. 바로 국내 최초로 특허를 받은 그런 비구면 다초점 설계라고 하는 그런 신기술이 숨어 있다고 합니다. 한 장의 유리에 그런 다양한 그런 곡률을 집어넣어서 왜곡 현상이 없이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게 그렇게 하는 신기술이라고 해요. 되게 신기하죠, 여러분? 그냥 딱 보기에는 평평하고 그냥 일반 유리 같거든요. 그런데 그런 신기술 때문에 바로 일반 사이드 미러랑은 전혀 다른 두 배나 넓은 그런 시야를 확보해 줄 수 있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 바로 보이지 않는 그런 사각지대를 없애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훨씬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고, 그리고 특히 제가 잘 못하는 주차, 네, 후면 주차, 그런 주차들도 훨씬 쉽게 할 수가 있다고 해요. 양쪽의 사각지대만 없애는 것이 아니라 뒤쪽에 지면까지 일반 사이드미러에 비해서 23%나 더 그 시야를 넓혀준다고 하니까요. 정말 똑똑한 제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제 차에 한번 장착을 해봤거든요. 네, 와이드 미러를 장착한 후에 그런 변화가 얼마나 드라마틱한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장착하기 전의 모습입니다. 일반 사이드미러 제 차에 원래 있던 거고요. 네, 지금 보이는 각도 보이시죠? 그리고 바로 이 장면은 불스원 와이드 미러로 바꾼 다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옆쪽으로 이 전봇대 보이세요? 분명히 이 전에는 없던 전봇대가 생겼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차 옆쪽에서 주행하고 있던 다른 차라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바로 요런 차이 때문에 사고가 나고 그리고 나지 않고, 네, 그런 결정적인 걸, 네, 좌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대학 연구팀하고 그리고 AC 닐슨이라는 그런 조사기관에서 같이 합동해서 연구하고 조사를 했는데요. 바로 불스원 와이드미러를 장착한 택시들이 그 이전보다 사고율이 무려 절반이 뚝 떨어졌다고 해요.
대단하죠, 여러분. 택시 기사님들이 정말 너무 좋은 제품이라고 그렇게 극찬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 한 10%, 20%도 대단한 건데 절반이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이 제품 써보고 정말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운전하는 시야가 확실히 넓어지고 달라졌어요. 네, 제 운전 실력도 함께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느낌? 이제는 크게 걱정 없이 운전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불스원 와이드미러 꼭 한번 선택해서 써보시고요. 네, 좀 더 안전한 운전 그리고 즐거운 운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